자, 다음 상담은요. 문자로 보내주신 사연 확인해 볼 텐데요. 끝번호 일칠공칠 번으로 보내주셨어요. 자, 신도림 삼성 쉐르빌 오피스텔과 신도림 일 차 푸르지오 오피스텔 매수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 어느 곳이 투자 가치가 더 있을까요? 라는 문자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신도림에서 오피스텔로 접근하고 계세요. 투자 목적이신 것 같은데 어느 쪽이 더 좋을까요? 투자 가치 평가해 주시죠.
그 지역에 있어서 가격, 아파트 가격대가 거의 지금 구억대 가까이 넘다 보니까 지금 오피스텔, 비슷한 평수 오피스텔을 보시고 계신 것 같은데요. 지금 보시는 대로 두 지역에 있어서 하나는 도림천역, 하나는 신도림역에 지금 붙어있는 오피스텔입니다. 자, 결론적인 말씀드린다고 하게 되게 되면 신도림역에 붙어있는 오피스텔로 가시는 게 향후 투자 가치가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거기에 대한 세부 설명 부분 자체를 간단하게 말씀드린다고 하게 되면 실거래가에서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삼성 쉐르빌, 쉐르빌 같은 경우에 지금 아, 신도림 일 차 푸르지오네. 일 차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 실질적으로 지금 한 육억 사천 정도 지금 평수대가 오십이 평, 사십 평대 후반에서 오십이 평대가 지금 육억 사천 정도가 되고요. 지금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쉐르빌 같은 경우에 쉐르빌 같은 경우에 사십팔 평하고 사십구 평이 단일 평수가 있죠. 두 개밖에 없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육억 이천에서 호가가 육억 구천까지 되어 있지만 한 육억 이천 왔다 갔다 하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, 중요한 건 뭐냐면 이쪽 신도림 대우 푸르지오 일 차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이 신도림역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보시는 대로 일 호선과 이 호선의 환승역입니다. 이 지역에 또 뭐가 들어오냐면은 지난 연도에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한 지티엑스 B 노선이 역사가 들어와요. 트리플 역사가 됩니다. 또한 이 인근에 내려오게 되게 되면 신안산선, 신안산선이죠. 신안산선, 신안산선 도림 사거리역 부분 자체가 들어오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개발 호재를 봤을 때는 신도림역에 붙어있는 신도림 대우 푸르지오 일 차로 들어가시는 게 올바른 투자 전략이다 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.